짱이야. 기름 적게 먹고 핸들이 괜찮고.
세단차는
우리나라는 큰 차 좋아합니다.
힘이 너무 좋아요.
사고 수리 비용을 보면은
제가 어리석었네요.
어렸을 때 집에 차 있었어요?
네.
부의 상징. 전 없었어요, 우리 집에.
안녕하세요. 어예진 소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사회초년생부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자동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 아주 재밌게 얘기 나눠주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요, 최근에 이사했거든요.
교수님.
십사 년 전에 이제 기자 생활할 때 그 집과 근처예요.
네.
근데 같은 시간에 방송하러 여의도 가는데 십오 분 정도 더 걸려요. 그래서 이거 왜 그럴까 하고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신호도 똑같고 그 경로도 똑같고, 제 생각에는 차량 대수가 많아져서 통행량이 많아져서가 아닐까.
네, 정확하죠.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 등록 대수가 지금 이천오백오십칠만 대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이 한 오천백만 명 정도 되니까 두 명당 한 대 정도 가지고 있다.
그렇죠. 한 대당 이 점 영 명, 요 이하를 보통 자동차 보유를 많이 한 선진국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늘어난 대수가 오 년 사이에 이백오십만 대가 증가했어요.
이야.
그럼 그 차들이 어디 있겠냐고요? 다 지하에 있을까? 뭐 다니겠죠. 그래 당연히 차가 밀리죠.
저희 집이 강서구 방화동인데 여의도까지 출퇴근을 합니다.
네.
구호선이 개통돼서 아 이제는 좀 다닐 수 있겠거니 했는데 오히려 더 올림픽대로의 차는 꽉꽉 막히고 있더라고요.
음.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아예 아침 일찍 여섯 시에 출근을 합니다.
아, 제가 어리석었네요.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일찍 나와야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만 밀리는 게 아니라 자동차 회사의 회장님도 본인이 어딜 가다가 차가 너무 밀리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야, 차가 너무 많아. <laughs> 그랬더니 비서가 회장님이 다 파신 겁니다. <laughs> 많이 팔았구나. <laughs>
이게 차가 많아졌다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살기 시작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차를 구매하기 쉬워져서 그런 걸까요?
우리 어서장님 어렸을 때 집에 차 있었어요?
네.
부의 상징. 전 없었어요, 우리 집에. 우리 동네에 포니 한 대가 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럴 때가 팔십 년대 초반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우리가 팔십육 년도 아시안 게임 치르고 팔십팔 년 올림픽 치르면서 본격적으로 모터리제이션이라는 게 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일 가구 일 차가 이제 형성이 되죠. 그 지금 네, 그때 아마 그때 차가 아마, 아마 그렇죠, 엘란트라.
제가 그때 엘란트라.
아, 엘란트라가 이제 옛날에 아우토반에 지나갈 때 포르쉐에게 손을 흔들어줬죠. 어? 어. <laughs> 어, 광고였어요. 어? 그러면서 이천십 년 전후로 해서 한 번 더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일 가구 이 차가 막 되던 시기였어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전후로 해서 지금 일 가구 삼 차로 가는 시대고 자동차 보유 대수가 많이 증가하는데 자동차 증가율에 비해서 도로의 증가율이 못 따라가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정된 도로에서 밀집도가 증가하니까 당연히 도로는 복잡해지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네. 왜 이렇게 복잡한데 사람들은 아침마다 그렇게 굳이 차를 몰고 왜 나올라 그러지?
굳이 왜 그러는 거예요?
밀려도 자기 차가 편해요.
나만의 공간이라는 걸 또 확보할 수 있어서 저도 사실은 집에 이제 차를 두 대를 운행하고 있는데 차를 한 대를 처분하자고 항상 저 와이프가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야, 이 차는 새로운 공간이다. 집도 좁은데 새로운 공간으로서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했으면 좋겠다라고 제 의견을 항상
아,
제가
주거든요.
음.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차에서 운전하면서 열창해본 적 있다. 이렇다니까. <laughs>
열창만 했을까요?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업상 또 그런 거를 피부로 느끼기가 쉽잖아요.
네. 네. 네.
차를 뭔가 이제 렌트하거나 리스하거나 차량을 소유하려는 분들 많아졌죠.
네. 네, 많아졌습니다. 제가 처음 렌터카 사업에 몸담았을 때 렌터카 이십만 대도 안 됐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백육만 대를 돌파했더라고요. 그러면은 자동차 등록 대수의 성장 속도보다 렌터카 등록 대수의 성장 속도는 훨씬 빠르게 앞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렌터카 같은 경우에는 언제부터 이렇게 많이 찾고 활황이 되기 시작했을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지나고 나서 여신 전문 금융업체 캐피탈 카드사들이 그러면 어떻게 이 금융 리스크를 헤지하면서 리스가 아닌 다른 상품을 취급할 수 있을까를 눈을 돌리게 됩니다. 렌터카 같은 경우는 운영에서 수익을 올릴 수도 있고 나중에 차량을 매각해서 잔존가치 수익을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캐피탈사들에서 포커싱을 맞췄어요. 그렇게 해서 캐피탈사들이 본격적으로 렌터카 사업에 진출을 하면서 시장이 확대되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세대가 다르군요. 금융위기 말씀하셨을 때 저는 저 외환위기를 떠올렸어요. 천구백구십육 년. <laughs> 그때 이거 임팩트가 있었거든요, 우리 때는. 예, 요게.
여기서 궁금한 게 리스 있고 렌탈 있잖아요.
네.
이 둘의 차이가 뭐예요?
리스와 렌터카 차가 이제 번호판 차이다라는 거는 이제 누구나 알 수 있는 사항이고,
웃는 소리 달리면은 이제 네, 허하호.
허하호. <laughs> 법적으로 비영업용 차량이다, 영업용 차량이다의 구분인데, 렌터카는 영업용 차량이 되다 보니 세제 혜택에서 많은 혜택을 받습니다. 취득세 같은 경우도 일반 차량은 취득세를 칠 퍼센트 납부하는 데 반해서 렌터카는 사 퍼센트만 납부를 하고 자동차세도 열 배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보험 가입 명의도 렌터카 회사로 진행이 되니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죠.
월 대여료에 보험료가 포함이겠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그럼 리스는요? 내가 알아서 가입해야 돼요?
리스, 리스는 크게 금융리스, 운용리스로 나뉘는데, 일반적으로 운용리스를 고객 명의로 많이 리스 계약을 하십니다. 그래서 리스 차량은 보험 가입 시 고객의 명의로 보험을 가입하게 됩니다. 고객이 사고 이력이 있다라면 보험료는 좀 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뭐 쉽게 이해하면 이런 거라고 얘기하면 되죠. 어, 리스는 자동차를 돈으로 환산해서 돈을 빌려주는 거고, 렌터카는 말 그대로 물건을 빌려주는 거고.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장기 렌탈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딱 하나예요. 뭐 관리하기가 너무 편하니까 그냥 시간 되면 연락 와서 본인들이 가져가서 다 정비해오고 하니까.
렌터, 렌탈, 돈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고 약간 장벽을 높게 생각하는 경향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곳곳에 광고도 많고 그거를 한번 시도해보고 관심 있어 하는 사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렌터카 같은 경우 성장할 수 있었던 게 고객들이 많이 찾는 이유는 신차 출시 주기는 짧아지고 고객들은 한 삼 년, 사 년마다 새로운 차를 계속 이용을 해보고 싶은 겁니다.
네.
그랬을 때 과연 난 잠깐 타고 이 차를 처분할 건데 이 차를 과연 사는 게 옳은가라는 판단했을 때 렌터카로 시선을 돌릴 수가 있는 거죠.
어, 삼 년 정도 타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서서히 차가 지겨워지기 시작합니다. 주차장에서 내 차를 딱 보고 아, 새 차, 신차 그러다가 시간 점점점 가면 아, 중고차, 아, 헌차 이렇게 생각해 정도가 그렇죠.
옆에 차들이 눈에 들어와.
다른 차가 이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꾸는 거죠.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라서 렌탈로 한 건데 직장인분들도 할 수 있나요?
개인 사업자들이 렌터카를 해서 비용 처리하는 사례가 많았는데요.
네.
그 세제 혜택을 초과하는 렌터카로서의 유지관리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들도 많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자와 직장인들의 렌탈 비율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느 정도 돼요?
법인 삼십 퍼센트, 개인 사업자 삼십 퍼센트, 개인 일반 직장인도 무려 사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렌탈을 해가지고 얻는 이익이 뭐예요?
직장인들이 차량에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이거를 정비고에 가져가고 정기적으로 정기검사 받는 게 굉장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렌터카 회사에서 다 처리해 준다라면은 직장인들은 시간적인 메리트를 느낄 수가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렌터카 회사에서는 전체 차량에 대해서 충분한 요율 협의가 돼서 저렴한 보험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스나 할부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직장인들이 접하실 기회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 해외 그 자동차 관련 프로그램에서 사람이 차를 타고 막 가다가 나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차를 타고 있어. 그건 바로 렌트카야. 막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그 렌터카에 대한 인식? 어떤 시선을 가지고 있어요?
단기 렌터카, 특히 car sharing 같은 경우는 내가 잠깐 타는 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소 때 안 했던 급정지도 한번 해보고 급가속도 해보는 경향이 있어서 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다만 이제 장기 렌터카는 이 차는 내 차다, 오 년 뒤에도 내가 인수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하는, 그래서 사고 수리 비용을 보면은 일반 차량에 비해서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단기 렌터카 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모두가 레이서. 어디 놀러 가서 잠깐 잠깐 빌려 타니까 단기 렌터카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에 대한 위험성도 있어서
차를 내 손 안에 넣는 방법도 이제는 많아졌어요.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제일 좋은 건 현차를 주고 사는 거예요. 이자 안 내고 할인도 많고. 근데 이제 그 정도의 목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본인 소유의 금융을 써가지고 살 거냐, 렌탈을 이용할 거냐, 아니면 리스를 이용할 거냐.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다 본인이 아무리 꼼꼼하게 비교해도 다 대동소이합니다. 왜냐하면 서로 경쟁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설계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소유로 갈 거냐, 나는 소유하지 않아도 돼. 독점적으로 내가 그냥 차지만 하면 내 공간을, 그리고 관리는 다 맡기고 싶어. 그러면 렌탈이나 리스로 가면 돼요.
당연히 저는 렌터카를 타고 있지만서도 그 전에 선택할 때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신용대출과 리스 할부의 금리가 과연 어느 것이 더 비쌀까를 판단을 해서 했었습니다. 어떤 원하는 차가 있는데 이를테면 지금 국내에서 가장 납기가 긴 차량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리스 할부 직접 구매했을 때는 일 년씩 기다려야 되는데 렌터카 회사는 이 차가 있습니다. 고객이 원하시는 차의 시기도 고려해서 만일에 급하게 바로 필요하신 상황에서는 렌터카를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다른 얘기도 한번 해보면 자꾸 이제 라떼 얘기해서 좀 그런 것 같은데 예전에는 세단이 진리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에스유브이 큰 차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도로에 보면 덩치들이 다 너무 커.
엄청나게 많죠.
제가 이 상품을 계속 담당하면서도 느끼는데 그 전에 주로 팔리는 차량들이 그랜저, 소나타 같은 세단 차량이었다면 현재는 쏘렌토, 산타페.
맞아요.
한편으로는 그 고객이 많이 찾기 때문에 잔존 가치가 중고 시장에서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그 차량에 대해서 좀 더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결국 에스유브이를 고객도 찾고 공급하는 금융사나 제조사에서도 계속적으로 공급을 하다 보니까 점점 에스유브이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나라마다 선호하는 차량이 다르죠. 근데 저는 이제 대학 생활을 미국에서 했는데 픽업 트럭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데 저 처음에 너무 당황했거든요.
에프 일오공 뭐 이런 거, 팔기통 뭐 이런 거 막.
어, 그 포드 픽업 트럭이 구매 일 위 왜 그렇게 인기가 많지 하고 봤더니 결정적인 게 힘이 너무 좋아요. 제가 예전에 눈이 많이 오는 날 선배 차를 얻어 타고 가는데 눈길에서 차가 세 바퀴를 돌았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탁 어디 박혔는데 지나가던 픽업 트럭을 타던 대학생 친구들이 딱 내리더니 밧줄을 딱 꺼내가지고 <laughs> 헐, 헐, 헐 하더니 one two, one two 하더니 픽업 트럭이 저희 구해줬잖아요.
아, 훌륭합니다.
그 픽업 트럭 아니었으면 저 오늘 이 자리에 없습니다.
이것도 이제 문화적인 차이인 거죠.
네.
자동차 문화를 이렇게 보면 미국은 일단 기름이 겁나 풍부합니다. 그러면 유럽은 기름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작은 배기량에서 큰 힘을 낼 수 있는 기술들을 발전시킨 거예요. 그게 대표적으로 터보 시스템 같은 거. 근데 미국은 야, 뭘 번잡스럽게 그걸 복잡하게 만들어.
음.
그냥 배기량 키워. 기름 많이 먹든 말든 기름값 싼데. 오죽하면 옛날에 영화 이런 것도 있었어요. 육기통의 사랑이라고. 실제 존재하는 영화입니다.
<laughs> 정말요?
예.
미국은 그렇게 이제 픽업 트럭 선호 많이 하는데 다른 나라들은 어때요? 뭐 유럽 이런 쪽.
유럽은 차가 작죠. 유럽에 가시는 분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차가 소형차가 너무 많아. 그리고 스테이트 왜건, 해치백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 유럽은 기본적으로 기름이 안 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효율이 높은 차를 많이 선호했고, 그리고 유럽의 도시들을 가보시면 다 옛날 도시 그대로예요.
맞아요.
바닥을 봐도 Belgian road라 그래가지고 옛날에 마차 다니는 게 그대로. 그러다 보니까 차가 다닐 때 서스펜션이 단단해야 돼요. 물러지면 팍팍 터져요.
최근 한 오 년 전 사례인데 유럽에서 인기 있는 르노에서 수입한 차량이 있었습니다.
네.
그 차를 저희 BNK 캐피탈에서 선도 매입을 해서 한번 렌터카 계약을 해봤어요.
어.
근데 결과는 아팠습니다.
되게 아파 보이세요, 지금.
<laughs> 그때를 봤을 때 반드시 유럽에서 인기 있는 차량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좋지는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는 큰 차 좋아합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우리의 환경에 최적화된 가성비 최고의 차량 뭔지 하나씩 꼽아볼까요?
아, 뭐 저는 뭐 명확합니다.
뭡니까?
아반떼 하이브리드.
어, 왜요?
짱이야. 기름 적게 먹고 저 핸들이 괜찮고 그냥 막 타기 짱입니다.
아.
아반떼 하이브리드도 좋은 차인데 납기가 너무 길어요.
기다리는 시간이. <laughs>
작년 요맘때 회사에서 이제 현대차에 발주를 넣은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나와가지고 그 대기 고객들이 애가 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실용성인 측면과 공간까지 하면은 전 준중형 에스유브이 하이브리드,
음.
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뭐 이런 거.
투싼 스포티지.
명확하게, 그렇죠.
<laughs> 특히 이제 제가 포커싱 맞춘 부분 하이브리드인데 주유소에서 풀 주유를 하게 되면 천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과 국내 차가 또 워낙 유럽이나 일본 차량들에 비해서 실내가 굉장히 넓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데 자녀와 함께 운행하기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하이브리드 얘기했고 우리 책임지도 이제 하이브리드 얘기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하이브리드 인기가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
음.
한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의 자동차 증가, 등록 대수가 칠십팔만 대가 증가했는데 제가 그거를 대체 어떤 연료의 자동차가 늘어났을까 음. 궁금해가지고 이제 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제일 많이 늘어난 거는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네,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디젤하고 엘피지는 조금 줄어들고, 그 다음에 휘발유 비중은 여전히 높고.
렌터카에서는 어때요? 렌터카에서는 어떤 차량이 제일 잘 팔려요?
똑같습니다. 국내 판매량 우선순위 똑같은데 그랜저하고 쏘렌토가 가장 많이 팔렸어요.
오.
그랜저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열 대 중에 아홉 대가 하이브리드 유종을 고객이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하이브리드가 진짜 대세는 대세구나.
그걸 가지고 전기 자동차 시대가 끝났냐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어, 그거는 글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정중히 모셔다가 저기 화장실 앞에 가서 아니야 라고 얘기해 줍니다. 우리나라의 국내적 시각으로 보면 이천이십삼 년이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대비 전기차 판매가 줄었으니까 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렇게 보면 안 되고 글로벌로 봐야 돼요. 글로벌로. 작년이 전년 대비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도 여전히 성장할 전망이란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이, 삼 년 사이에 전기차가 갑자기 주목을 받은 이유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너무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관심을 받았고, 이제 국산 전기 자동차들이 막 종류가 늘면서 선택지가 넓어지니까 당연히 그만큼 소비자들의 손이 갔던 거죠. 기본적으로 전기 자동차 자체를 다시 뒤로 돌리기에는 어렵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내연기관차가 더 이상 수요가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중고차로 팔려고 할 때도 전기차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 실제로 전기 자동차 렌탈이 많은지.
네.
전기차 렌탈 네. 엄청 많이 합니다.
아, 그래요?
내연기관 대비 어느 정도로 많이 해요?
국내 차량 등록 대수가 이천육백만 대에 네. 렌터카는 한 육만 대 정도, 대략 한 사 퍼센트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전기차로 좁혀보면 오십사만 대, 십 퍼센트인 오 점 오만 대의 전기차가 렌터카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이 전기 차량 중에 렌터카로 취급하지 않는 화물이나 버스 차량을 제외하면 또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간 수준이에요. 이십사 년 환경부 보조금이 차량별 공지가 돼서 이제 막 본격적인 영업을 하려고 하는데 월 초부터 계속적인 전기차 문의가 있어요. 대기 수요가 있어서 올 한 해도 렌터카 전기차 취급은 확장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전기 자동차를 렌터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잔존 가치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담을 떨쳐내니까 렌터카로 접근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전기차가 완벽하지 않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니까 한번 타보고 판단을 해보겠다.
음.
어쨌건 내연기관은 종식되고 전기차 시대로 올 텐데 현재 모델을 이용하기에는 부담스럽고 삼, 사 년만 한번 타보자.
그렇죠. 분명히 다음 차 나올 때 더 좋아지거든.
그러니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거든.
<laughs> 어.
혹시 케이이브이 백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어, 그거 들어봤어요. 렌터카 회사도 적극적으로 참여한다고.
예, 이천삼십 년까지 전 차량을 이제 무공해 차량으로 전환하겠다는 선언을 한 캠페인인데요. 이 부분 때문에 렌터카 리스 회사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BNK 캐피탈도 물론 케이이브이 백 선언을 하고 있고 공격적으로 전기 차량을 공급하겠다, 좀 할인하고 고객한테 보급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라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기차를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렌터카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고가 법인차에 대해서 지금 일월부터인가요? 연두색 번호판 의무화 됐잖아요.
네.
지금 현장 반응 어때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연두색 예쁘더라고요. 하얀 세단차에 연두색 번호판이 붙어있는 건 예쁜데, 그 말씀하신 질문에 답을 하면 사실 아직은 좀 판단하기가 이릅니다.
어.
아, 그래요?
이제 시행이 됐고 십이월 말에 이 시행을 앞두고 굉장히 많은 차량이 등록이 됐어요.
<laughs> 그렇죠.
고가의 차량이 등록이 돼서 그 수요 때문에 사실 일, 이월에 수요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계절적으로도.
음.
다만 이제 렌터카 차량의 고가 차량, 거기에는 항상 질문이 뒤따르더라고요. 저희도 그 차량에 대해서 안내를 할 때 소비자가가 아닌 실제 취득원가, 캐피탈에서 사오는 구매 가격에 대해서 연두색 번호판을 안내를 하기 때문에 차량을 판매할 때는 이 연두색 차량인지 아닌지를 안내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렌탈도 연두색인가요?
네, 렌터카도 연두색입니다.
아, 리스도?
리스도 연두색입니다.
음. 연두색이라는 게 사실 저는 두 가지 생각이 들었거든요. 내 돈 주고 산 차야 아니야를 구분할 수 있는 뭔가 그 기준이기도 해서 그게 부끄러울까?
어, 그렇죠. 네.
그게 자랑일까? 인싸 인증일까? 이런 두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다들 눈치 보고 있을 거예요. 어느 쪽으로 이미지가 만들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눈치 보고 있어요. 제 주변도 다 그래요. 근데 만약에 어, 연두색이 오히려 성공의 상징으로 자리를 잡는데, 그러면 이제 득달같이 이제 따라가는 문화가 생겨나겠죠.
어.
지금은 딱 눈치 보는 기간이에요.
전기차는 무슨 색깔 되는 거예요?
전기차도 마찬가지로 연두색 번호판을 부착합니다.
아.
현재 법령으로 완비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법인세 비용 세제 혜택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전기차에도 일괄적으로 연두색 번호판을 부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자동차, 자동차 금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이 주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